언제나 새로운 이야기가 기다리는 곳.
Story Radio Station.
여러분, 우리가 매일 쓰는 AI 서비스 뒤에 거대한 뇌가 있다는 건 아마 아실 겁니다. 바로 데이터 센터죠.
네, 그렇죠.
그런데 AI가 똑똑해질수록 이 뇌가 뭐랄까 거의 녹아내릴 정도로 뜨거워지고 있다는 사실은 어떠신가요?
하하, 그 비유가 아주 정확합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AI 혁명이 지금 열이라는 물리적인 한계에 딱 부딪힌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AI의 뜨거운 심장을 식히기 위한 기술 전쟁, 그 최전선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온도를 낮추는 기술 문제를 넘어서요. 이제는 AI 기업의 수익성, 더 나아가서 AI 기술 발전 속도 자체를 결정하는 일종의 생존 전략이 됐습니다.
생존 전략이요?
네, 왜냐하면 AI를 굴리는 비용의 생각보다 아주 큰 부분이 바로 이 열을 식히는 데 들어가거든요.
아니, 근데 데이터 센터가 뜨겁다는 얘기는 사실 예전부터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근데 왜 유독 AI 시대에 와서 이게 생존까지 거론될 만큼 심각한 문제가 된 걸까요? 그냥 뭐 더 강력한 팬을 수천 개씩 달고 그러면 해결이 안 되는 수준인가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규모가 아예 차원이 달라졌기 때문이죠.
규모요?
네. 예전 데이터 센터 서버 한 칸, 저희가 rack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rack 하나가 쓰는 전력이 한 5에서 10kW 정도였어요.
5에서 10kW면 가정용 난방기 몇 대 정도 수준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최신 AI 서버 rack은 100kW를 훌쩍 넘어섭니다.
네, 100이요?
네. 작은 캐비넷 하나가 아파트 한 동 전체랑 맞먹는 열을 뿜어내는 거예요.
아파트 한 동이요? 와, 그건 상상도 못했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선풍기 수천 개를 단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닌 거죠. 그 열을 못 식히면 서버는 그냥 멈춰버리는 거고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 효율을 평가할 때 PUE라는 지표를 씁니다. 전력 사용 효율이라는 건데요.
아, PUE 들어본 것 같아요.
네, 데이터 센터가 쓴 총 전기를 IT 장비가 실제로 쓴 전기로 나눈 값인데 1에 가까울수록 좋은 겁니다. 낭비가 없다는 뜻이죠.
그렇죠.
그런데 기존의 공랭식, 그러니까 바람으로 식히는 방식의 PUE는 보통 1.4에서 심하면 2.0까지 나옵니다.
잠깐만요. PUE가 2.0이라는 건 AI 서버 돌리는데 100원을 쓰면 그걸 식히는데 똑같이 100원을 더 쓴다는 얘기잖아요.
정확합니다.
와, 이건 배보다 배꼽이 훨씬 큰데요. 사업을 하지 말라는 수준 아닌가요? 이 정도면?
바로 그겁니다. AI 연산이 많아질수록 수익보다 냉각 비용이 더 빨리 늘어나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아,
그래서 바람 대신 액체를 쓰자는 아이디어가 나온 겁니다. 공기보다 액체가 열을 훨씬 더 잘 전달하니까요.
잠깐만요. 액체요?
저는 평생 전자제품의 물은 상극이라고 배워왔는데 액체로 서버를 식힌다니 쇼트나 부식 문제는 어떻게 해요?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기술인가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당연히 일반 물을 쓰는 건 아니고요.
아, 그렇죠.
네, 전기가 통하지 않는 특수한 절연유, 플루이드라고 불리는 액체를 사용합니다.
플루이드?
그리고 이 액체를 쓰는 방식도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하나는 칩 직접 냉각, DLC 방식입니다.
칩에 직접이요?
네, CPU나 GPU처럼 가장 뜨거운 핵심 부품 바로 위에 냉각수가 흐르는 작은 파이프를 딱 붙이는 방식이에요.
아, 그러니까 가장 뜨거운 곳만 정밀 타격해서 식히는 거군요.
맞습니다. 기존 공랭 시스템에 일부 추가할 수 있어서 비교적 도입이 쉽죠.
가장 시급한 불만 끄는 응급조치 같은 느낌이네요. 그럼 다른 방식은 뭔가요?
바로 이 분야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액침 냉각입니다.
액침 냉각?
네, 말 그대로 서버 전체를 특수 냉각 플루이드가 가득 찬 욕조 같은 곳에 통째로 푹 담가버리는 겁니다.
네, 서버를 통째로 담근다고요? 와, SF 영화에서나 보던 장면인데요. 정말로요.
네, 처음 보면 좀 충격적일 수 있죠. 이 액침 냉각도 방식이 또 나뉘는데요.
아, 또요?
네, 하나는 단상 방식, 이건 액체가 계속 액체 상태를 유지하며 순환하며 열을 식혀줍니다. SK엔무브랑 LG전자가 협력하는 모델이 대표적인데 안정성이 높죠.
안정적인 방식?
다른 하나는 이상 방식인데 이건 좀 더 재미있습니다. 액체가 칩의 열을 흡수해서 보글보글 끓기 시작해요.
끓어요. 서버가 담겨 있는데 액체가 끓는다고요? 더 위험한 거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우리 몸이 땀을 흘려서 증발시키면서 체온을 낮추는 거랑 똑같은 원리예요.
아,
액체가 기체로 변하는 그 기화열을 이용해서 어마어마한 양의 열을 순식간에 빼앗아가는 거죠. 효율은 단상 방식보다 훨씬 높습니다.
땀 흘리는 원리라니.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런데 이상 방식이 그렇게 효율이 좋은데 왜 모두가 그 방식을 쓰지는 않는 건가요? 뭐 기술적으로 어렵거나 아니면 너무 비싸거나 그런가요?
둘 답니다. 기화와 응축 과정을 제어하는 기술 난이도가 높고 시스템 구축 비용도 더 비싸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현재는 안정적인 단상 방식이 먼저 확산되고 있는 추세죠. 하지만 어느 쪽이든 액침 냉각의 효과는 정말 압도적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죠?
우선 데이터 센터를 가득 채우던 그 우웅하는 팬소음 있잖아요. 그게 완전히 사라집니다. 도서관처럼 조용해져요.
와우.
근데 이건 부수적인 효과고 진짜 핵심은 에너지 효율이죠. 데이터 센터 전체 전력 소비량을 약 30%나 줄일 수 있습니다.
30%나요?
네, 아까 말씀드린 PUE를 1.0에서 1.2 수준, 거의 뭐 이론상 완벽에 가까운 수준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와, PUE 1.0이면 낭비되는 전력이 거의 0이라는 거잖아요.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수치였더니 갑자기 이 기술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데요.
그렇죠.
운영자 입장에서는 30% 전력 비용 절감이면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아끼는 거겠네요.
맞습니다. 수천억 원 단위의 운영비를 아낄 수 있죠. 이렇게 확실한 기술이 있는데 이걸로 돈을 벌려는 사람들이 벌써 줄을 섰겠죠.
그렇죠. 지금 이 시장 상황은 어떤가요? 말 그대로 전쟁터겠네요.
골드러시라는 표현이 더 정확할 겁니다. 자견을 보니까 2025년에 약 6조 원 규모인 시장이 10년 뒤인 2035년에는 약 60조 원으로 커질 전망이에요.
10년에 10배요?
네. 10년 만에 10배 성장하는 거죠. 연평균 성장률이 25.5%인데 IT 인프라 시장에서 이건 정말 보기 드문 수치입니다.
와, 10년에 10배라니. 누가 이 시장을 차지하느냐에 따라 기업의 명운이 갈리겠네요. 주요 선수들은 누구인가요?
버티브나 슈나이더 일렉트릭 같은 전통적인 글로벌 강자들이 물론 있고요.
네.
그런데 이 시장의 흥미로운 점은 단순히 부품 하나만 잘 만들어서는 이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이 구성한 삼각동맹 모델이 아주 좋은 예시예요.
삼각동맹이요?
네, LG전자가 chiller 같은 하드웨어를 만들고 SK엔무브가 핵심 소모품인 냉각 플루이드를, 그리고 미국의 GRC라는 회사가 액침 냉각 시스템 원천 기술을 제공하면서 손을 잡은 모델입니다.
아, 잠깐만요. 들어보니까 이게 꼭 퍼즐 맞추기 같네요. 냉각액, 하드웨어, 시스템 기술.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맞물리지 않으면 아예 작동을 안 하는 거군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부품 잘 만드는 회사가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 처음부터 완결된 통합 솔루션을 패키지로 팔아야만 시장에 뛰어들 수 있다는 뜻이네요.
바로 그 통합 솔루션 제공 능력이 이 시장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그런 점에서 이 삼각동맹은 굉장히 전략적인 움직임이죠. 실제로 LG전자는 이 솔루션으로 사우디 네옴시티 프로젝트를 수주하는 등 벌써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서버를 식히는 문제도 해결하고 시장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그런데 문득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네.
아무리 효율적으로 열을 빼내도 그 에너지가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결국 어딘가로는 뜨거운 열을 계속 버리고 있다는 건데 우리는 그 뜨거워진 액체를 그냥 뭐 하수구에 버리는 건가요?
그게 바로 이 기술의 다음 단계이자 데이터 센터의 미래를 바꿀 혁신입니다. 그 버려지는 열, 즉 폐열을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아주 중요한 자원으로 재활용하는 겁니다.
버려지는 열을 자원으로 쓴다고요? 어떻게 말이죠?
액체 냉각은 공랭식보다 훨씬 높은 온도의 열을 일정하게 회수하기가 쉬워요. 한 60에서 70도 정도의 뜨거운 물을 안정적으로 얻을 수 있거든요.
오, 꽤 뜨겁네요.
네. 이걸 파이프라인으로 연결해서 주변 지역의 가정이나 상업 건물에 난방열로 공급하는 겁니다. 이걸 지역 난방이라고 하죠.
와, 그럼 제가 밤새 AI로 그림을 생성하는 동안 발생한 열이 저기 길 건너편 아파트의 난방을 책임질 수도 있다는 거네요. 정말 멋진데요?
바로 그겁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그 폐열을 다시 냉방에 활용하는 기술도 있고요.
열로 냉방을요?
네. 그리고 궁극적인 청사진은 데이터 센터 안에 아예 자체 발전소를 두는 겁니다. 예를 들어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SOFC 같은 걸로 전기를 직접 생산해서 쓰고 거기서 나온 열과 서버에서 나온 열을 모두 모아서 지역사회에 공급하는 거죠.
와, 듣고 보니 엄청나네요. 그렇게 되면 데이터 센터는 더 이상 전기를 잡아먹는 하마가 아니라 스스로 에너지를 생산하고 지역사회와 공유하는 일종의 에너지 허브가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도시의 풍경을 완전히 바꾸는 개념이죠. AI 데이터 센터가 도시의 골칫거리가 아니라 필수적인 에너지 인프라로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AI가 뿜어내는 열 때문에 시작된 고민이 서버를 액체에 담그는 기상천외한 기술로 이어지고 수십조 원짜리 시장을 만들더니 마침내 도시의 에너지 시스템까지 바꾸는 미래로 연결되네요. 정말 놀라운 여정이었습니다.
그렇죠. 이 냉각 기술의 혁신은 단순히 부품을 교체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AI 혁명을 물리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필수 조건이고 동시에 에너지 문제를 해결해서 새로운 경제적 가치를 만드는 거대한 기회인 거죠.
네.
앞으로 이 시장의 승자는 냉각 장비나 냉각액을 잘 만드는 기업을 넘어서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것을 묶고 폐열 재사용까지 설계하는 통합 솔루션 제공자가 될 겁니다.
우리는 그동안 AI의 똑똑한 알고리즘이나 방대한 데이터에만 주목해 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앞으로는 이런 질문을 던져봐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내가 쓰는 AI 서비스가 뿜어내는 물리적인 열은 과연 어디로 가고 있을까? 그리고 그 뜨거운 열을 식히는 기술이 역설적으로 우리 도시를 더 따뜻하고 현명하게 만드는 열쇠가 될 수는 없을까? 하고 말이죠.